이제 나 한 시간 동안 햄버거 사러 가야 돼. 저기요, 어머님, 마스크 쓰세요, 마스크.
아니, 마스크 있어요. 지금.
아, 있어요. 있으면 쓰고 다니세요. 조선족 어머니인데 마스크 왜 안 써? 쓰셔야지. 어, 나 내 거 나눠드릴라 했거든. 안 쓰시길래. 지나가면서 마스크 없는 분들 제가 스무 개 갖고 왔거든요. 나눠드릴게요. 제, 어, 씨, 일일구 차량인데 저기. 저기요, 마스크 하나 드릴게요. 이거 끼고 다니세요. 안 끼고 다니시길래. 끼고 다니세요, 끼고.
네, 감사합니다.
위험해요, 위험해. 가겠습니다. 일단 버거킹부터. 불고기 와퍼 하나부터 일단. 아, 결제하기. 감사합니다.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아, 저 롯데리아 갔다가 버거킹 갔다가 맘스터치 갔다가 케이에프씨 갔다가 아직 네 군데 더 돌아다녀야 돼요. 팔백일 번이요, 저예요. 아까 드렸어요. 가방에 일단 넣어놔야지. 네 군데 더 가야 돼요. 수고하세요. 어, 파밍했어, 나. 아, 여러분들 힘들어요. 아, 남들 십 분 걷는 거 저 한 시간 걷는 것 같아요. 아, 씨, 국토대장정 존나 힘드네. 벌써 저 대구까지 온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아, 힘들어. 일로 아니에요? 일로인데 내가 알기로는. 사장님, 구디 가려면 어디로 가야 돼요? 구로 디지털 단지는요?
저쪽으로 가야지.
아, 반대편이에요? 네. 맞네. 홈플라자에서는 파밍 안 할게요. 너무 쉬워요. 고생 끝에 맛을 봐야 되기 때문에 너무 쉽습니다. 마스크 제일 큰 거예요. 아이, 아이, 씨발. 아, 땀나. 어머님 마스크 하나 쓰세요. 마스크 드릴게요. 마스크도 안 쓰세요. 마스크 이거 드릴게요. 떼고 있어요, 제가. 쓰세요. 고생하세요. 마스크 쓰고 다니세요. 아, 저번에 사놓은 게 좀 많아. 백장은 사재기가 아니래요. 아까 젊은 사람 한 분 드리긴 했는데 어르신들만 드리려고.
할머니 마스크 집에 많으세요? 별로 없어. 한 장 드릴까요? 마스크 그 별로 없으시죠? 잠시만요. 여기 이거 새 거예요.
음, 감사합니다.
예, 고생하세요. 아하. 대구 가면 시, 참새였네. 이럴 거였으면 킹 오브 다이어트 나도 신청할 걸. 내가 일 등일 것 같은데 운동 존나 하네, 씨. 아니, 방송 망해. 드립이야. 그거 하다가 내 먹방 못해. 삼용아 다이어트 하는데 또 처먹냐 이럴까봐 내가 신청 안 했어요. 목숨을 건다. 야, 다이소 풍경. 여러분들 마스크 살라고 실화냐? 안에는 얼마나 많을까요? 와, 씨, 뭔가 마음이 아프다. 한국에서 이런 광경을 보다니 진짜 마음 아프다. 이럴 줄 알았으면 좀 많이 갖고 올걸. 다 나눠드릴걸. 저기 사람들 다 마스크 사러 온 거잖아. 앙? 오, 롯데리아 찾았다. 드디어 찾았다. 사장님, 불고기 버거 하나만 주세요.
네, 잠시만요.
빠르게 사서 빠르게 가겠습니다. 포장이요. 파밍 성공 두 개 파밍했네요. 고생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세요. 어어어, 야, 빨간불이네. 건널 뻔 맞잖아. 사람들 건너길래. 뛰어가야 돼, 지금. 그만 먹어라, 죽는다. 야, 이 새끼야. 지금 운동해갖고 운동하고 식후경 새끼야. 좋아, 좋아. 케이에프씨 왔습니다. 아무도 없네. 사장님, 불고기 버거 하나만 주세요. 단품으로요.
불고기 버거 단품으로 필요하신 거 맞으세요?
네네네.
삼천육백 원 결제 부탁드리고요.
네, 감사합니다. 사장님, 혹시 여기 맥도날드는 어디 있는지 아세요? 네.
길 건너서 왼쪽으로 가시면 사거리가 보이는데 거기서 우측으로 돌아가시면 바로 보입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고객님 주문하신 치킨 불고기 버거 나왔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제 두 군데만 더 파밍하면 됩니다. 예, 감사합니다. 사장님. 많이 파세요.
네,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
예, 건너서 왔던 길로 가면 된다는 거 알아요. 맞다. 네, 사장님, 불고기 버거 하나만 주세요. 네. 불고기 나왔어요. 네, 감사합니다. 자, 맥도날드 불고기 파밍 완료. 고생하세요. 어, 네 개 파밍했어요. 뿜, 새끼, 뿜. 네, 마지막 한 군데 남아서 기분 좋았어요. 드디어 마지막 라스트 맘스터치 도착했네요. 그리고 편의점 앞에서 맨날 먹을 거니까 거기 아주머니 거도 하나 사가겠습니다. 매너상 거기 치운다 해도 아주머니가 거기 자리를 맨날 임대해 주셔갖고 임대료는 내야 돼. 이런 거 하나라도. 앙?
이모, 안녕하세요. 사장님, 내가 이거 밖에서 햄버거 먹어야 돼서 사오긴 했는데 좀 식었는데 드세요.
응. 아이고, thank you.
왜냐면은 밖에 뇌물 좀 데워 드시거나 하세요.
Thank you, thank you.
나 밖에서 나도 햄버거 먹어야 돼서.
감사해요.
맨날 밖에서 내가 먹으니까 죄송스러워 갖고.
뭘 죄송스러워.
예. 좀 데워 드시거나 해야 돼.
알았습니다.
예.
잘 먹겠습니다.
음.
뭐야? 물도 하나 사줘야지 빵만 사주지 말고.
아, 아, 예, 이거 하나 드세요. 예. 콜라 드실래요, 콜라?
이거 줘, 이거 할게.
이거 헛개 투 플러스 원이다.
짧으니까 음료 저기 어.
아, 저 돈 못 벌어요, 이모.
돈 받았잖아.
못 벌어요. 아니, 이모한테 죄송해갖고 사드리는 건데.
안 죄송해도 돼, 그거는.
예, 이거 두 개, 이거 하나 드세요, 헛개서.
감사합니다.
예.
잘 먹겠습니다.
예, 고생하세요.
예.
밖에 먹고 저 치울게요.
예.
예, 뭐 오고 가는 정이 있지. 잠시만. 커플분 잠시만요. 사장님, 이거 마스크 하나씩 쓰십시오. 마스크 하나씩. 이게 마스크 없으신 것 같아서 하나 더 있을 건데.
어머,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마스크가 하나 더 있으면 더 드려야 되는데. 아, 여기 하나 딱.
어떻게 구하셨어요?
아, 저 사놨는데 나눠드리려고. 이게 딱 두 장이에요.
우와, 감사합니다.
고생하세요. 한 분씩 쓰시면 돼요. 예. 예, 수고하세요. 뭘 엄천지예요. 내가 뭐 이유 없이 드린 건데 왜 엄천지야. 버거킹, 맘스터치 크네요. 저는 콜라를 안 먹습니다. 콜라를 먹으면 원래 돼지인데 더 돼지 됩니다. 일단 저는 롯데리아 버거를 한번 먹어볼게요. 달콤하면서 짭짤하네요. 자, 이제 맥도날드 먹어보겠습니다. 음, 롯데리아보다 아주 부드러워요. 아, 케이에프씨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음, 음, 뭔가 내 스타일은 아니다 이거야. 롯데리아가 제일 안 짜고, 그 다음에 맥도날드가 좀 그거고, 그 다음에 이거네. 단계별로 짠도가 이게 더 짜다. 근데 햄버거를 먹으니까 강제로 탄산이 존나 땡기네요. 그래서 결론은 탄산 하나만 사올게요, 형님들. 아, 맛은 없긴 하다. 탄산이 좀 부족하다. 자, 이제 맘스터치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좀 덜 느끼해. 겨자 소스가 좀 진하게 들어갔네.
아, 근데 딴 버거는 모르겠는데 불고기 버거는 확실히 롯데리아가 최고네요. 기본 버거에 충실하네, 롯데리아가. 야, 끝판대장이에요. 불고기 와퍼. 야, 비주얼 봐봐. 이거는 소스가 거의 없는 약간 직화구이 맛이네. 소스가 약간 골고루 없어. 자, 솔직히 말할게. 저 같은 미식가는 양을 안 따져요. 알잖아요, 여러분들. 기본 버거, 불고기 버거, 데리버거는 롯데리아가 최고고, 하여튼 기본 버거는 롯데리아가 최고인 것 같다. 형님들, 내 입맛엔.